정수시설 운영관리사 삼십일 회 이 급 이 과목 문제 일 번입니다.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말을 쓰는 겁니다. 감시 항목으로 설정한 기역은 감시 기준입니다. 누구는 감시 기준에 대해 매 삼 년마다, 니은은 국립 환경과학원장입니다. 문제 이 번 금속류 원장 흡수 분광 광도법 문제입니다. 구리, 납, 망간, 아연, 철, 카드뮴의 금속류는 기역, 공기, 아세틸렌 불꽃에 주입하여 분석한다. 니은은 암모늄 피롤리딘, 디티, 오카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창물, 창물을 생성시켜 티귿은 추출, 추출하여 니을이 공기 아세틸렌 불꽃에 주입하여 분석한다. 알루미늄 금속류는 아질, 아산화 질소 아세틸렌입니다. 예, 무조건 암기 문제입니다. 문제 삼 번 막에 관한 문제입니다. 크랩, creep 변형이나 손상, 물리적, 기역이 열화, 니은이 파울링입니다. 이거 이 과목을 풀어보면 설명할 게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문제 사 번 물음 일 번 매일 일 회 이상 검사해야 되는 항목. 매일 일 회 이상. 냄새, 맛, 탁도, 색도, pH, 잔류염소입니다. 그러면 여기 잔류염소, 탁도, 색도.
물음 이 번 증발 잔류물의 농도를 계산 과정을 포함하여 구하시오. 증발된 양을 알아봐야 되죠. 그러면 증발된 양 W는 오십구 점 삼구팔칠 빼기 오십구 점 삼팔일이. 잘, 잔류물에 대한 농도니까 무게가 늘었네요, 보니까. 그러면 영 점 영일칠오 그램이 나오고 밀리그램으로 변, 단위 환산하면 십칠 점 오 밀리그램입니다. 근데 시료 백 밀리리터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십칠 점 오 밀리그램 per 백 밀리리터면 이 백 밀리리터를 리터로 바꾸면 영 점 일 리터입니다. 따라서 십칠 점 오 밀리그램 per 영 점 일 리터니까 단위를 밀리그램 per 리터로 맞추면 백칠십오 점, 백칠십오 밀리그램 per 리터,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수처리제 기준 규격 문제 오 번입니다. 고시상 부식억제제 종류를 분류하고 각각의 주성분을 쓰시오. 일단 분류 및 유효 주성분 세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인산염, 그리고 규산염, 세 번째는 이 인산염과 규산염을 혼합한 것, 이렇게 세 종류로 나뉩니다. 그리고 이 인산염에서 일 종 일 호가 있고 이 호가 있습니다. 규산염일 경우에는 이 종 일 호가 있고 이 호가 있습니다. 인산염과 규산염 혼합한 것은 삼 종 일 호, 이 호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어, 부식억제제 일 종 일 호, 일 종 이 호, 이 종 일 호, 이 종 이 호, 삼 종 일 호, 삼 종 이 호가 있는데 이 일 종일 경우에는 인산염인 거고 이 종일 경우에는 규산염인 거고 삼 종일 때는 인산염과 규산염을 혼합한 것입니다. 일 호랑 이 호, 이 호의 차이는 일 호는 백색 그 가루, 그러니까 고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체. 이 호는 무색 또는 백색의 액체, 그러니까 액상이죠. 액체. 이 차이요. 나머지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문제 육 번 수산화나트륨 사십 밀리그램을 일 리터로 제조하여서 음, 이거의 몰농도와 피에이치를 계산 과정을 포함하여 각각 구하시오. 피에이치가 뭐냐면 마이너스 로그 H 플러스의 농도입니다. 몰농도. 몰농도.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산화나트륨이 오에이치잖아요. 그래서 피에이치는 십사 마이너스 피오에이치가 됩니다. 그러면 엔에이오에이치의 몰농도를 한번 구해보시죠. 엔에이오에이치의 몰농도는 분자량분의 무게를 일 리터로 나눈 겁니다. 그러면 사십 밀리그램이고 분자량은 이십삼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일 그램 몰 per 그램입니다. 아, 그램 per 몰입니다. 그램 per 몰입니다. 단위가. 분자량. 엔에이의 분자량 이십삼, 산소 십육, 일이니까 이 밀리그램이기 때문에 사십은 사실상, 사실상 영 점 영사 그램입니다. 이거를 일 리터로, 일 리터로 제조했다고 했으니까 영 점 영영일 몰농도입니다. 따라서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몰농도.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피오에이치는 마이너스 로그 오에이치 마이너스 몰농도인데 마이너스 로그 십의 마이너스 삼 승입니다. 따라서 답은 아, 피오에이치는 삼이고 그러면 피에이치는 십사 빼기 삼이니까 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트륨에 대한 몰농도 이렇게 나오고요. 피에이치에 대한 거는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 번. 어, 이거 문제가 좀 있는 문제인데요. 개정이 됐습니다. 법이. 그래서 이게 국가 수도 기본 계획입니다. 왜냐면 수도법이 개정됐는데 제사 조 오 조에 이 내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 수도 기본 계획의 목적은 뭐냐면 첫 번째, 국가 수도 정책의 체계적 발전입니다. 그 두 번째가 용수의 효율적 이용.
세 번째가 수돗물의 안정적인 공급. 그러니까 공급과 사용과 체계적인 발전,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또 이것도 잘못됐는데 환경부 장관이 아니라 물음 이 번도 보면 어, 십 년마다 수립은 그대로 합니다. 근데 전국 수도 종합계획이 아니라 수도 정비 계획이고 기억이 국가 수도 기본 계획입니다. 환경부 장관이 아니라 뭐 지자체입니다. 여튼 법이 개정됐기 때문에 이 문제는 조금 결이 달라졌습니다. 물음 삼 번도 보면 어, 수도 종합계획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잘못된 거고, 법을 보면 되게 종류가 많습니다. 한번 이것도 볼게요. 수도 정비 계획이라고 본다면 첫 번째, 수도의 정비에 관한 기본 방침. 두 번째, 수돗물 중장기 수급에 관한 사항. 세 번째, 대체 수원의 확보에 관한 사항. 네 번째, 수도 공급 구역에 관한 사항. 다섯 번째, 상수원 네, 확보 및 상수원 보호 구역의 지정 관리. 이거 말고도 한 열다섯 가지까지 있습니다. 이것을 마치겠습니다.